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현명리 생각 서승현입니다. 이 시간은 사주풀이에서 이혼하는 사주, 이혼녀 사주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혼하는 사주. 사주에서는 조혼과 만혼의 사주가 있습니다. 일찍 결혼해서 좋은 사주 팔자가 있고 늦게 결혼해야 좋은 팔자가 있습니다. 대운에서 조혼 만혼이 딱 정해진 사람이 반대로 하면 파혼 또는 이혼하는 사주가 됩니다. 모든 사람이 조혼, 파혼의 시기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조혼은 만 30세 이전의 결혼을 의미하고 만혼은 30세 이후의 결혼을 의미합니다. 이혼녀의 삶. 역학에서 이혼녀의 삶, 즉 이혼한 사주가 재혼했을 경우 어떤가? 보통 궁합은 신운, 새롭게 변하는 운세로 극복해야 할 삶입니다. 그런데 극복하지 못한 경우 재혼을 하면 안 좋은 경우가 많게 됩니다. 사주에서는 이혼녀의 경우 성격을 고치기 힘들어 비슷한 사람을 선택합니다. 이전의 사람과 반대 성향을 고르면 괜찮다고 여기면 됩니다. 다만 사주가 이혼했다 하더라도 사주 자체가 나빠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사주가 부부궁합에서 서로 파했다면 이혼한 후 좋아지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이혼녀의 심리입니다. 이혼의 경험은 자신의 심리를 위축시킵니다. 위축된 상태에서 이성을 만나면 이전보다 못합니다. 따라서 자신의 명운, 즉 타고난 복을 잃은 후에 이성을 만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더 좋은 배우자를 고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혼녀와 결혼입니다. 총각이 이혼녀와 결혼, 결합하는 것은 역학에서 초혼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다만 이혼남과 결혼할 때는 각기 사주 성격이나 궁합보다는 집안을 살피는 것이 훨씬 더 현명합니다. 이혼녀 재혼입니다. 이혼녀 재혼, 재결합은 각기 신운, 새롭게 변하는 운세에 의한 선택이었으므로 초혼보다 현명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이혼 자체가 자기 자신에 의하여 결정된 것입니다. 반대로 상대 탓을 하는 경우는 신운이 발전하지 않는 사람이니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궁합에서 한 사람에 의해서 이혼, 파혼이 결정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혼녀가 사는 법입니다. 재혼이 아니더라도 이혼녀로 삶을 살아가는 것은 복이 나빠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전전에 나빴다면 혼자 살아서 복이 상대적으로 영향을 받지 않고 더 좋아지는 것이 정석입니다. 다만 나로 인해서 이혼한 경우에는 신을 극복해야 합니다. 사주풀이에서 이혼하는 사주, 이혼녀 사주란 무엇인가에 대한 명리적 삶의 지혜였습니다. 목처럼 의욕, 화처럼 열정, 토처럼 믿음, 금처럼 의리 지조, 수처럼 지혜롭게 살아가는 사람은 아름다운 인생의 바탕 위에 넉넉한 행복을 만들어갑니다. 현명리 생각은 언제나 여러분의 건강과 안녕을 기원하며 부자 되시기를 응원합니다. 자, 이 영상이 다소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